하지만 또 4세트는 세트스코어 2대1로 앞서고 있는 체네트 선수의 초구입니다.
네. 자, 체네트 선수도 PBA로 올 준비를 하면서 이 초구 포메이션에 대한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고 하거든요.
네.
자, 그래도 어려운 게 PBA의 초구입니다. 와.
2세트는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번엔 성공하네요.
네, 맞춰냅니다. 자, 이번엔 얇게 바깥 돌리기인가요? 비껴치기 시도.
네, 맞지 않았습니다.
와, 참 쉽지 않았습니다.
네.
두께가 조금이라도 두껍거나 빠지게 되면은 키스의 위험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쉽지 않았어요. 아, 참 어렵습니다. 자, 일단 강동궁 선수는 약간의 하단 당점을 이용한 옆돌리기 시도였던 겁니다. 왜냐면 하단 당점을 살짝 섞어주지 않으면 원쿠션에서 내공이 출렁이면서 나가요. 자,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또 살짝 길게 나가는 장면입니다.
강한 타격으로
오, 너무 강했어요. 자, 강동궁 선수의 연이은 실수가 분명 체네트 선수를 신나게 할 수는 있겠지만, 자, 그렇다고 이렇게 강하게 치는 건 위험하죠. 힘 조절을 해야 합니다.
배를 내밀어 봤지만 득점이 되진 않았어요.
아, 체네트 선수 진짜 배 많이 내밀어요.
네.
<laughs> 그만큼 혼신을 다해서 경기를 하고 샷을 하고 정말 거기에 묻혀서 몸이 막 돌아가는 그런 선수예요.
<laughs> 맞아요.
자, 스핀 살아있죠?
자, 끝까지 회전 좋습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2대1.
자, 근데 이번 16강전 두 선수 참 재밌네요. 이런 노력이 있으면은 분명히 한 선수만이라도 공의 흐름을 찾고 다득점이 나올 수 있는데, 자, 두 선수 모두 득점 하나 하고 한 이후에는 다 어려워요.
맞아요. 거의 1점 1점 치기에 지금 급급합니다.
맞습니다. 공의 화려한 곡선만 없을 뿐이지 다 예술구 수준의 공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
와.
잘 쳤어요.
승승장구하고 있는 레펀스, 그리고 레펀스 아내도 이 경기를 보고 있고요.
자, 찾아갑니다.
네. 사이드 쿠션으로 득점. 3대2 역전에 성공하는 강동궁.
자, 지금은 노란 공 왼쪽. 회전을 많이 안 주나요? 더블 쿠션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요. 그렇죠.
네, 더블 쿠션이네요.
맞았어요.
닿았습니다. 4연속 득점.
자, 어차피 내공의 기울기가 큰 대각선으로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 회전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불안합니다. 와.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일단 두꺼울 거면 조금이라도 두께감이 있을 거라면 단장단으로 직접 가야 됩니다. 그래서 강동궁 선수는 그것보단 바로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얇은 두께 포쿠션이 편하다라는 공격이었죠. 자, 지금 일단 두께와 회전 선택은 본인에 맞게 이루고 있는데 쿠션에 대한 지금 믿음이 없어요.
네.
자, 이제 체네트 선수의 두뇌 플레이를 이번 세트부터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7대 치고 칠 확률이 적으면은 체네트 선수는 무조건 운영을 합니다. 네.
야, 풀어내네요.
저 먼 거리를 걸어치기로 해결합니다. 와. 자, 이렇듯 강동궁 선수가 지금 감각이 바닥을 치고 있진 않아요. 앞선 세트에서의 뭐 그런 기본공 배치 실수, 그게 뭐 아직도 아쉬운 장면으로 좀 남아있고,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공이 너무 어렵습니다. 자, 리버스 엔드예요.
네. 대회전 그리고 마지막 리버스 엔드 들어갑니다. 3연속 득점.
자, 지금 옆돌리기죠. 얇은 두께.
옆돌리기 5쿠션으로 잘 올라옵니다. 4연속 득점 8대2.
지금의 옆돌리기는 뭐 거의 빠질 데가 없죠. 일단 두께 다음에 내공이 가는 라인이 뭐 거의 맞으러 가는 라인이었고요.
한 번 더 옆돌리기 갑니다.
자, 회전 살아 있어야 합니다.
회전 끝까지 좋습니다. 하이 런 5점.
자, 발걸음에 힘이 실렸고 조금씩 빨라지고 있습니다.
네.
자, 노란 공 오른쪽 바깥 돌리기를 쉽게 가지 못하네요. 자, 그러면서 빨간 공 왼쪽 선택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잘 바꿨죠.
하이런 6점.
자, 노란 공 오른쪽을 바깥 돌리기로 가기에는 이목적구가 되는 빨간 공이 허공에 있어서 외길이 됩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빨간 공 왼쪽 바깥 돌리기를 하게 된다면 혹시 길게 빠져도 다시 돌아오는 코스가 있어요. 자, 그리고 횡단. 이 또한 너무 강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요.
아, 역부족이군요.
자, 어차피 단, 장, 장, 장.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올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완벽한 힘배합이 지금은 더 잘 내려가는 횡단을 만들 수 있었어요.
네, 옆돌리기 직접 득점.
자, 왠지 체네트 선수는 쫓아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번 경기에는 굉장히 심하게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와, 이걸 돌렸어요.
네.
대회전으로.
정확하네요.
자, 지금 옆돌리기 대회전은 흰 공 옆에 이미지 볼에서 코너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코너를 눈에 보이게 조금이라도 크게 돌면 짧아집니다. 저렇게 얇고 코너를 꽂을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다 뒷공간으로 빠집니다.
자, 체네트 선수가 지금 큰 득점으로 쫓아오질 못하고 있고, 오히려 지금 상황은 강동궁 선수에게 재빠르게 기회가 지금 다시 오고 있고, 공 배치도 수월한 배치예요.
네.
아, 너무 많이 끌렸어요.
두껍게. 아, 앞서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는 강동궁 선수.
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자꾸 놓치면은 앞선 세트처럼 또 불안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참 조심해야 되는 습관이에요.
맞습니다.
이런 표정 정말 보기 힘들어요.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
맞습니다.
자, 이거 설마 횡단인가요?
횡단인 것 같은데요?
이거를
와, 빠지네요.
자, 득점이 안 되긴 했지만, 야, 이 날카로웠던 이 느낌의 박수는 쳐주고 싶어요.
네. 입을 틀어막았어요, <laughs> 체네트 선수가.
네. 자, 본인이 원했던 그림과 다른 코스로 나가는 걸 보고 지금 깜짝 놀란 겁니다.
네. 저런 다양한 리액션 계속 보고 싶네요.
오,
또 한 번 강동궁 선수는 두께 미스로 키스가 나고 맙니다.
네. 자, 일단 강동궁 선수 절대 화가 올라와서는 안 돼요. 네. 자, 최대한 안정을 찾고, 자, 다시 한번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네. 10대 4, 6점 차로 앞서고 있지만 강동궁 선수의 심리는 아직도 약간 불안한 것 같습니다. 다시 따라보는 체네트 10대 5, 5점 차.
자, 빨간 공이 한 뼘만 덜 왔으면 완벽한 옆돌리기인데 쿠션에 가까이 붙게 됐습니다. 아, 흰 공 왼쪽 대회전도 사실은 치기가 힘들고,
빨간 공의 위치가 좀 까다로운 옆돌리기인데요.
자, 직접 갔어요. 회전 코스! 이야.
야, 잘 만들어냈어요.
자, 이런 거는 아무리 잘 나와 있는 시스템이라 한들, 자, 득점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네.
거기에 이 지금의 감각이라는 이 감각이 한 스푼 들어가야 돼요. 자, 강한 밀어치기로 만든 되돌리기.
일목적구와 내공이 수직선상에 있었다면 수월하게 풀이할 수 있겠지만 약간의 대각선을 가지고 있으면은 사실상 맞추기 어려워요. 되나요?
One bank?
됐어요.
됐어요. 12대 6.
자, 이렇게 강동궁 선수도 지금 느낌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어느 정도 속도감이 얼만큼 꺾어질지를 지금 확실히 파악을 한 2점짜리 공격이에요.
타임아웃.
자, 고민되죠. 지금 one bank 넣어치기를 갈 수 있는데 앞에 있는 빨간 공 넣어치기를 하느냐 또는 뒤에 있는 노란 공 넣어치기를 하느냐 가지고 고민할 수 있어요.
네.
저 같으면 앞에 있는 빨간 공 넣어치기를 하겠어요.
아, 이유는요?
노란 공이 더 단쿠션에 가까우니까요. 이번엔 틀렸네요. <laughs> Two bank입니다.
네.
자,
야, 뱅크샷으로 14대 6 세트 포인트를 만드는 강동궁 선수. 오늘 뱅크샷이 강동궁 선수 다 살려내네요.
그렇습니다. 기본 배치에서는 사실상 성공률이 굉장히 낮아요.
네.
자, 옆으로 퍼져갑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는 득점 마무리. 강동궁 선수 힘겨웠던 4세트였지만 결국에는 또 뱅크샷의 해답이 있었네요.
네. 자, 왕중왕을 가리는 월드 챔피언십입니다. 자, 그리고 조별리그를 지나 토너먼트 16강이고요. 풀세트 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맞습니다. 강동궁 선수가 이번 세트만 뱅크샷 3개 폭발시키면서 다시 승부를 원점으로 가져옵니다. 잠시 후 계속됩니다.